안녕하세요. 오늘은 위대한 인물들이 평생 가슴에 새기고 실천했던 좌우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들의 말 한마디가 당신의 인생을 바꿀지도 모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1. 나폴레옹. 불가능은 소인들의 환상이다. 나폴레옹은 불가능을 믿지 않았다. 그는 평범한 가문에서 태어났지만 뛰어난 전략과 끊임없는 노력으로 프랑스 황제가 되었다. 이 말처럼 불가능하다고 생각되는 일도 도전하면 가능성이 생긴다. 2. 스티브 잡스. 항상 갈망하라, 늘 우직하게. 스티브 잡스는 실패를 겪고도 다시 일어서서 애플을 세계 최고의 기업으로 만들었다. 그는 끊임없이 배우고 도전하는 자세가 결국 큰 성공을 만든다고 믿었다. 3. 아인슈타인. 미친 짓이란 똑같은 행동을 반복하면서 다른 결과를 기대하는 것이다. 아인슈타인은 기존의 방식에 갇히지 않고 새로운 접근을 시도했기 때문에 상대성 이론 같은 혁신적인 발견을 할 수 있었다. 변화가 필요하다면 행동부터 바꿔야 한다. 4. 헬렌 켈러. 세상이 닫힌다면 다른 문이 열린다. 헬렌 켈러는 시각과 청각을 잃고도 배움을 멈추지 않았다. 그녀는 하나의 길이 막혀도 반드시 새로운 기회가 찾아온다는 걸 증명했다. 5. 레오나르도 다 빈치. 조금이라도 배울 수 있는 사람을 만나면 그에게서 배워라. 다 빈치는 미술뿐만 아니라 과학, 해부학, 건축까지 다양한 분야를 연구했다. 그는 주변의 모든 것에서 배움을 얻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6. 간디. 내가 세상에서 보고 싶은 변화가 되어라. 간디는 비폭력 운동을 통해 인도의 독립을 이끌었다. 그는 남을 바꾸려 하기보다 먼저 자신이 변해야 한다고 믿었다. 7. 처칠. 성공이 끝이 아니고 실패가 끝도 아니다. 중요한 것은 계속하는 용기다. 윈스턴 처칠은 수많은 실패를 겪었지만 결국 영국을 승리로 이끌었다. 한 번의 실패로 포기하지 않는 것이 진정한 성공이다. 8. 김구. 내가 원하는 나라는 오직 하나, 오직 아름다운 나라이다. 김구 선생은 경제적, 군사적 강대국이 아니라 문화적으로 위대한 나라를 꿈꿨다. 그는 물질적인 것보다 정신적 가치가 중요하다고 믿었다. 9. 오프라 윈프리. 당신이 믿는 대로 될 것이다. 오프라 윈프리는 가난한 어린 시절을 보냈지만 자신을 믿고 노력한 덕분에 세계적인 방송인이 되었다. 스스로를 믿으면 인생이 달라질 수 있다. 10. 일론 머스크. 위대한 기업가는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다. 일론 머스크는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인류가 직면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기업가의 역할이라고 생각했다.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을 바꾸면 혁신이 시작될 수 있다. 오늘 소개한 위인들의 좌우명 중 어떤 말이 가장 와닿았나요? 이들의 말처럼 우리도 자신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